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모도사입니다. 일을 마치고 집에 와가지고 좀 내일 또 엔비에이가 두 경기가 있는데, 두 경기가 아니죠. 경기가 많아요. 그죠? 어, 근데 이거 분석을 좀 해드려야 되지 않나 싶어서 지금 방송을 켰습니다. 일단은 데이터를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면서 이제 분석해 드릴 텐데 참고도 하셔가지고 건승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인디애나랑 밀워키 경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밀워키랑 자, 인디애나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자, 팀별의 효과치를 보면은 인디애나 조금 앞서고 있고요. 공격력, 수비력, 득점, 그리고 실점은 비슷하다 볼게요. 그 다음에 삼 점 슛, 이 점 슛, 유효 슈팅, 슈팅률, 막 전부 다 인디애나 앞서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를 인디애나 프렌 사이드로 한번 가시기를 권장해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인디애나, 인디애나 프렌, 그리고 온오버는 이 경기는 어, 저는 오버성이 좀 있어 보인다 보겠습니다. 이거 이 경기 오버 날 수도 있을 거라 볼게요. 인디애나 이거 뭐지? 역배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일단은 안전하게 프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갈게요. 어디죠? 올랜도랑 애틀란타죠? 애틀란타. 올랜도랑 가보자. 보시면은 어, 그 다른 채널에서 오셔가지고 저 약간 깽판 치려는 분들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어, 어지간하면은 계시던 채널에서 어, 총판짓 하시고 제 채널에 와서는 좀 매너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간 픽을 공개하라니 막 그런 얘기는 쓰잘데기 없는 소리는 하지 말고, 어, 저는 저희 채널은 채, 픽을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경기를 분석해드리고, 어, 그 경기에 따라서 괜찮은 것을 어, 권장해드리는 거지 픽을 주는 방 아닙니다. 픽 받, 어, 돈 받고 픽 그 줬던 거 후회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도 어, 멤버십 분들도 하지 말라고 하는데 또, 또 들어오죠. 또 저는 어, 그 멤버십 분들 어, 자꾸 그러시니까 부담스럽고 죄송하기도 한데, 어, 그런 멤버십 그렇게 하시면 제가 좀 오해가 생기고 제가 죄송한 그런 게 있어요. 그거 혹시 기대하고 오셨나? 그래서 그 계좌 남겨드렸잖아요, 부모님. 어, 그 부모님 녹차 한 잔 값이라도 그것만 줘도 좀 감사하니까 제발 부탁드릴게요. 혹시라도 후원하신 분들은 후원하셨다고 어, 말씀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어, 혹시라도 제가 도와드리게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애틀란타 올란도 경기 볼게요. 보시면은 자, 애틀, 애틀, 공격력 애틀, 수비 애틀, 득점 애틀, 실점은 올란도. 삼 점 슛도 비슷하다 볼게요. 그냥 이건 제껴. 이 점 슛도 제껴. 유, 유효 슈팅도 제껴. 어, 이거 진짜 비슷하네 다. 리바운드는 블로킹 올랜도. 어, 이래 보면은 두 팀 그다지 그렇게 차이점을 많이 둘 수는 없다고 보이거든요. 근데 어, 왜 애틀란타를 이렇게 정비를 크게 줬는지 좀 아이러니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잠깐 애들 때문에 잠깐 끊었다가 방송 다시 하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애틀란타가 다 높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죠? 이렇게 지금 팀의 값어치랑 수비력이랑 득점이랑, 근데 이렇게 이거는 제낀다 치더라도 어, 블로킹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근데 애틀란타가 조금 더 나아요. 그죠? 전체적으로 이게 보면은 이 경기는 애틀란타 승사이드로 보고요. 어, 이 경기 한 골, 한, 하나 차이로 점오가 될 것 같은 느낌도 들지만 이 경기 오버, 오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들 잘 하셔가지고 내일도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어, 항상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어, 감사드리고요. 어, 더 좋은 결과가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오늘도 엔비에이도 그렇고 어, 국내 경기도 좀 좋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어, 편안한 밤, 편안한 밤 되시고, 축구는 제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축구는 진짜 오늘 축구 어려워요. 네, 오늘 축구가 어려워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어, 축구를 결론 짓고 가겠습니다. 그냥 어, 오늘 찝찝하니까 괜히 기다리다가 여러분들 어, 못 해드리고 잘 것 같아요. 자, 아약스 대 브라이턴 이 경기는 뭐 그냥 그냥 무 가능성을 보고요. 이 경기는 아약스, 아약스 프랜스용으로 보겠습니다. 이거 그 라스크 대 위니용은 음, 라스크 승이 좀 유리해 보인다가 나오긴 나오지만 어, 이 경기는 음, 위니용, 위니용 승사이드 사이드, 승사이드로 보도록 한데 어, 보되 추천은 안 드리겠습니다. 라스크가 사고 칠 것 같다는 느낌도 들어서 추천 안 드릴게요.
자, 톨루즈 대 리버풀. 저는 진짜 이거 게임하우스는 안 될 것 같아. 자, 톨루즈 대 리버풀은 저기 리버풀 승사이드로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 역배성이 있어 보인다고 나오지만 이거는 설마 설마 하는 마음에, 아 진짜 역배성이 있어 보인다 나오는데 이게 <laughs> 아 나 진짜 이거 설마 설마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 리버풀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스타트랜다, 스타트렌이랑 파나티나 이 경기는 스타트렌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해외에서 팔리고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게 함정인 것 같아, 내 생각에. 이상해 이거는. 오, 진짜 터질라나? 자, 하이파 대 비아레아 이 경기는 어, 무가능성을 보고 갈게요. 하이파 대 비아레아 이거 무가능성을 두고 그냥 결론 짓겠습니다. 이거. 예. 음, 그 비아레알이 무로 보이면 이거, 아, 이거 스타트렌 이거도 안 될 것 같은데 찝찝해요 진짜. 에이에스 로마랑 이게 슬라프라 경기는 음, 그냥 이 경기는 슬라프라 어, 플랜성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라바흐 대 레버쿠젠 이 경기는 예, 레버쿠젠 승사이드 볼게요. 프라이부르크 대 바츠 경기는 프라이부르크 마이너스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웨스트햄 대 올림피아 이 경기는 웨스트햄 승 가는 게 맞을 거예요. 웨스트햄 승 가는 게 음, 저도 웨스트햄 승으로 한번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볼게요. 자, 아테 대 마르세유 경기는 어, 비등한 데이터 결과값이 나와서 무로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마르세유 프렌성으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베티스 대 아리스트리 이 경기도 좀 불안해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어, 베티스 승으로 무조건 가기에는 위험 부담이 있지만 저는 베티스 승으로 그냥 결론 짓겠습니다. 레인저랑 어, 스파프라 이 경기는 어, 스파프라 역배성도 보이지만 어, 레인저, 레인저 승으로 결론 짓겠습니다. 그리고 아탈란타 대 그라츠 경기, 이 경기 뒤동수 칠 것 같아서 추천을 안 드리겠고, 어, 이거는 저는 무가 뜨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라츠 프렌성 찍고 어, 추천을 안 드리겠습니다. 스포르팅 대 라쿠프, 어, 이 스포르팅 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켄 대 몰데 경기, 이 경기 몰데 역배성이 있어 보여서요. 어, one second please. 이 경기는 어, 어, 무게, 무가 보, 이 경기는 어, 해켄, 해켄 승 사이드로 보, 아, 프렌 승 사이드로 보이니까, 예, 어, 조심스럽게 해켄 프랭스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 잘 하셔가지고 오늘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